유리함수의 그래프가 오른쪽 그림과 같을 때 에이비씨의 값을 구하라. 지금 요 그래프에서 보시면은 대칭점의 좌표가 뭐예요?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이죠. 그리고 여기서 대칭점을 구하면 어떻게 했어요? 분모를 영으로 만든 x값 마이너스 c고요. 자, x가 무한대로 갈 때 얘네들 무시당하면, 그죠? 이거분의 이거 하시면 a다. 그죠? 따라서 그럼 바로 알 수 있는 게 a가 마이너스 이고요. 그 다음에 c값이 얼마입니까? 마이너스 c가 마이너스니까 일 되겠네요. 자, 그 다음에 그럼 얘를 이제 좀 식을 써보면요. y는 a 값과 c 값을 대입해 써보면 a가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b, 그 다음에 x 플러스 일인데 여기 그래프에서 또 x, y절편이 마이너스 일인 걸 확인할 수 있죠? 그럼 x가 영일 때 y가 마이너스 일이라는 이야기잖아. 그럼 마이너스 일, x에 영 대입하시면 일분의 쓰나 마나고요. 영 넣으면 b. 따라서 에이비씨 값 다 구했네요. a는 마이너스 이, b는 마이너스 일, c는 일이다. 이렇게. 십육 번. 어, x가 이런 범위일 때 유리함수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하라. 먼저 x의 범위 구하시면요. 인수분해 하시면 x, x 마이너스 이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되는 거고요. 어, 그럼 얘는 x가 영보다 크거나 같고 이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되겠네요. 그래서 이 범위에서 이 그래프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하라. 그럼 이 그래프를 그리셔야겠죠? 그럼 이 그래프는 먼저 대칭점부터 찾아야겠네. 그럼 분모를 영으로 만드는 x값, x가 무한대로 가면 얘네들 무시당하고 이거분의 이거 하면 이, 대칭점 마이너스 일 콤마 이고요. 어, 그래서 이제 그래프를 좀 그려보면요. 여기다 좀 크게 그릴게요. 어, 대칭점이 마이너스 일 콤마 이니까 마이너스 여기 한 칸 가고 한 칸, 한 칸 올라가서 대칭점을, 예, 기준에서 십자가를 그리면 그게 이제 점근선이잖아요. 이렇게 십자가, 이렇게 십자가 아, 그렸고요. 그 다음에 절편을 찾아야겠죠? y절편 찾을까요? x가 영일 때 y값은 마이너스 삼이니까 그럼 마이너스 삼은 한 여기쯤 될까요? 한 칸, 두 칸, 세 칸. 여기를 지나야 돼. 마이너스 삼. 그럼 그래프가 어떻게 됐어요? 여기 이 사분면과 사 사분면에서 오, 상당히 미치네요. 음, 뭐 이런 식의 유리함수가 되는 거죠. 어. 자, 그랬을 때 x가 영부터 이까지니까 x가 영이면 여기서부터, 그죠? 그래프가 여기서부터 여기 이를 넣어볼까요? 이를 넣으시면 삼분의 어, 뭡니까? 이를 넣으면 삼분의 사에서 일, 삼분의 이니까 이렇게 이를 넣으면 요 정도 되겠죠? 이까지.
그래서 그래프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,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려지는 거죠. 이렇게 쭉 요만큼의 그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하라. 그럼 최대값은 여기 당연히 x가 이일 때 y값 최대값이 되겠죠. 그래서 삼분의 일이고요. 그 다음에 x가 영일 때는 여기 y절편 아까 구했죠. 그래서 음, 최소값은 마이너스 삼이다. 그래서 최소값은 마이너스 삼, 최대값은 삼분의 일. 요게 답이겠네요.